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난 7일 연수구청 별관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계층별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무료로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교육은 취업 의지는 있으나 정보 탐색 및 구직 기술의 부족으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직자의 심리적 부담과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구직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취업 지원 프로그램은 고용시장 환경 분석, 직업 심리검사를 통한 자기 탐색, 기업 및 직무 분석, 자기소개서 작성법, 이미지 메이킹, 모바일 잡서치 등 계층별 맞춤형 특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모든 과정에 이력서 작성과 모의 면접을 진행하였으며 교육 수료자에게는 원하는 분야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구직 상담 및 취업 연계 등 추가적인 사후 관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구직자의 취업 경쟁력 제고를 위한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취업이 절실한 분들에게는 참 의미 있는 정책인 것 같습니다. 계층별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라고 하셨는데 앞으로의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청년층을 대상으로 지난 5일부터 7일까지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여성 3월 19일부터 21일, 중장년 4월 2일부터 4일, 신중년 4월 16일부터 18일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취업 프로그램을 희망하시는 구민 여러분께서는 연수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교육 수행기관인 미래서비스로 문의하시고 사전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네, 연수구가 청년층과 경력단절 여성 그리고 중장년층까지 계층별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난 6일 14시에 송도 노인복지관에서 화재 대피 민방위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훈련은 송도 노인복지관 내 화재 상황을 가정하에 구민들이 재난 상황 시 대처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실제 모의 훈련으로 연수구청, 송도 노인복지관, 송도소방서에서 합동으로 실시하였으며 송도 노인복지관 자위소방대와 송도 3동 지역민방위대가 함께 소화기 및 소화전을 사용해 화재를 진압하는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송도 노인복지관을 이용하고 계신 어르신들은 화재 경보를 듣고 대피요원의 안내를 받아 침착하게 건물 바깥으로 대피하였으며, 대피한 이후에는 소방관의 시연과 함께 소화기 사용법을 교육받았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재난에 대해 유관기관과의 협조를 강화하고 재난 취약자인 어르신들까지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안전도시를 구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연수구가 안전사각지대 해소와 또 구민 생명 보호를 목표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안전한 도시 연수구를 만들어가는 데 구민분들도 힘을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수리에 따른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생활 자전거 이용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자전거 수리센터를 운영합니다. 운영 기간은 6월 28일까지이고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하고 있으나 우천시에는 운영하지 않으니 확인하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전거 수리센터는 연수구청 한마음 광장 앞에서 상시 운영되고 또 동주민센터를 순회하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동주민센터를 이용하실 분들은 연수구 체육청소년과로 문의하시고 일정 확인하신 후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